형님 앞전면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오케이 형님 뒤집어 주세요. Come on. 뒤집어 주세요. Come on. 형님 good. 볼베 형님 어이구 끌려주세요. 형님 한 번 더 뒤집어 주세요. 박수 good. 형님 갑시다. 한 번 뒤집어 주세요. Good. 좋아. 이게 진짜 이게 good good good. 바로 간다 바로 간다. 형님 좋습니다. 형님 제가 왔습니다. 형님 점을 썼습니다. 형님 Q 썼습니다. 형님 바로 큐더블유. 그렇지. 궁 들어 한번 바로 주고 nice good. 형님 형님 제가 왔습니다. 아, 형님 좋아요. 이거 저 주세요. 어가 와 볼베 형님 전 그냥 숟가락 얹었습니다. 형님 저는 형님과 같이 가겠습니다. 형님 어 형님 그렇죠. 형님의 움직임에 제가 갑니다. 형님 갑시다. 형님 볼베 형님 뒤집게 good 폭대 good 매우 good good good. 역시 우리 볼베 형님이십니다. 아이고야 역시 볼베 형님, 형님의 그림자를 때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 그냥 죽었습니다. <laughs> 그만하래요. 아, 라이즈가 있지만 전혀 무섭지. 아우 내션 남자 먹는 거. 와 형님! 형님 설마 이걸. 와 형님! 볼베! 볼베 형님! 죽지 마세요! 아예 안 돼요! 뒤집기 good! 형님 제가 왔습니다. 형님 제가 왔습니다. 매혹 궁 도막! 역시 형님이십니다. 형님 앞전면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세요. Nice good 볼베 형님. 역시 우리 볼베 형님이십니다. 아이고야 이거를 또 캐리를 하면서 볼베 형님께 볼베 형님께 Cheers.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